난 아예 죽어버렸어.
뭐 뭐야 왜 왜 왜 죽었어?
뭐야, 폭탄. <laughs> 어, 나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아, 난리도 아니다.
저요.
자포 자포!
오!
어,
와!
아 존나 아파.
어, 날라갔어.
아, 역시 잘하시네.
현역이니까.
현역.
현역, 와.
은, 은퇴를 눈앞에 둔.
가자. 나 이번에 삽 아님 칼 들었음. 그리고 라스건에 후레쉬 꼭 켜줘야 됨. 이 게임 적이 안 보여갖고
후레쉬 뭘로 켜요?
알에스.
마우스 마우스 버튼으로 켜야 돼.
어,
후레쉬 키는 게 이, 이 손전등만 되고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아이샷.
어, 역시 사이커.
사이커가 있어서 두렵지가 않음.
엘리트를 사이커들이 좀 잡아야 되고.
지금 이 미션에 툼 세 개 있다고. 우측에 잇몸 없어. 아, 나 존나 쏘네.
오,
근데 오토건도 좋아 보이는데 타격감.
뭐 떨어져 있다 저기.
예. 이게 뭐지? 아,
툼. 저게 툼.
근데 이거는 춤이 있다고 알려주는 건데 그냥 미션용 템인가 본데?
그러니까, 미, 그러니까 tome이 있는 미션이 있고 없는 미션이 있는데 같은 맵이라도 tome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약간 그- 그런 식인 것 같아요. 하, 한 명, 한 명 어디 갔어? 로빈님 저기 있네.
뒤에 있어 뒤에 있어. 날 너무
아마 내가 먹어야 돼.
애들 앉아 쏴도 해.
원패도 졸라 잘하고.
스나이퍼!
스나이퍼.
어, 스나이퍼다.
아, 씨발.
스나이퍼가 엄청 멀리서 강하게 쏴가지고 진짜 처리하기 까다로워요.
어,
자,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했지 누가. 씨.
에이, 던졌어 오그린이 날.
오그린을 피할 노력을 하셨습니까?
어? 아, 스나이퍼 잡자마자 오그린 달려오는데 내가 어떡해. 스나이퍼를 안 잡을 순 없으니까.
아, 원팩 개 잘하는 거 봐. 미쳤다.
근데 sharpshooter는 진짜 F가 생명인 것 같아. 그냥 까먹고 잘 안 쓰긴 하는데 썼을 때랑 안 쓸 때랑 데미지 차이가 진짜 심하다.
만 드리면 되겠죠 뭐.
빨리 좀 죽어라.
이쯤에서 투 하나 봤었었는데. 저기 전에.
어, 뭐 던진다.
수류탄, 수류탄!
경고했어.
아 뭐야, 아 미친 거 아니야? 아. 빨리 빨리 부활시켜! 가자 가자 가자. 야 또 뭐 온다. 큰 거 온다. 야 큰 거 왔다. 사이코 뭐하고 있어?
어,
사이클, 아니, 저, 뽀글이 일
어.
아니 뒤에 하는 것부터 정리해야 돼 지금.
피했어.
아,
어이구. 아이, 어그로가 이게.
어이 나다. 어! 어!
아, 이거 못 살리겠다. 아, 살릴 수 있나?
난 아예 죽어버렸어.
뭐, 뭐야, 왜, 왜, 왜 죽, 죽었어?
뭐야 폭탄. <laughs> 그래 거의 다 잡았어. 거의 다 잡았어. 나이스 샷. 똥꼬 찔러 똥꼬 찔러.
어, 아, 아쉽다.
그렇지. 어, 읍. 저 속박 플레이 당하고 있거든요. 빨리 좀 부탁드립니다.
<laughs> 속박 플레이.
갑시다.
저 속박 플레이.
저도 옆에, 옆에 생길 거예요, 아마.
예. 아, 저 잠깐 좀 즐거우니까 조금 이따 살리겠어요? 너무 좋아. <laughs>
어, 나 지키고 있다.
여기 ammo pack.
와.
Ammo pack.
아뭐
로빈님 필요 없어요 ammo pack.
에, M 뭐야?
뭐야, 마린이 죽으셨네?
네, 마린도 가셨.
어, 네, 저 죽어가지고 주변에 지키고 있어요.
여기 곧 있으면 체력, 체력팩 있는데. 아, 저기, 저기 시체 있는데.
근데 그, 그렇게 멀지 않다.
애들이 지키고 있어요.
저기가 또 분기점이라서. 저기.
오브린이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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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 엘리트 왜 이렇게 많아?
죽어! 아, 애들 사거리가 왜 이렇게 기냐?
또 어떤 새끼 달려오는데?
뭐 왔는데 또 큰 거?
어디지?
핑 찍어요, 핑.
뒤에 뒤에! 아, 씨발! <laughs> 어우 위험했다.
오,
아 또 또 또! 또 위에 위에 수류탄!
어, 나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와, 난리도 아니다.
뚱뚱한 캐릭터도 할 수, 네, 할 수 있습니다. 오그린 할 수 있습니다.
어, 제 옆에 보머 있어요. 수류탄, 수류탄.
죽임.
어,
아 그리고 툼 어디 갔지 그럼?
몰라, 포기해.
안돼. 툼 들고 깨면은 보상을 또 하나 더, 더 줘가지고.
아니, 포기해. 안 돼.
글러 먹었어.
너무 어려워요, 이거.
나약하군.
어,
일단은 우리 무장부터 업그 계속 좀 파밍해야 돼. 캐지 주워야 돼.
와, 어렵다, 어려워.
범인이 이렇게까지 안 어려운데 어려운 게 좋은 것 같아.
범인도 충분히 어려운 게임인데. 이 씨발. 범인은 충분히 납득 가능한 난이도인데 이건 좀 원거리가 너무 세가지고 적들이 존나 잘 쏘고 잘 숨고 멀리서 쏘고 유리벽이라서
에이아이가 좋은 건지.
아, 누가 다 샀어? 저기 있네.
에이아이가 좀 좋은데 좀 좋긴 해요. 근데 수치가 너무 악랄하게 높음.
heal pack, heal pack 저 있어요.
이 정도면 에이아이 충분히 괜찮은데
어,
어, 젤리마니님, 젤리마니님
좀만 조정하면 될 것 같아.
어, 죽이려고 그랬는데.
제가, 제가 죽였어요.
몰려오는 느낌인데?
온다! 뭉쳐, 뭉쳐.
오그린 소리! 위에 위에 위에!
오그린이다. 오, 왔다, 왔다.
우리도 엄폐물 찾아가지고 싸워야겠다. 원거리 너무 많아.
엄폐물 끼기에는 근접적들도 많아가지고 계열지가 좋고 계열제 하면은 또 존나 잘 쳐맞고 그래서 그 근접 애들이 계열지에서 잘 싸우는 동안 원거리 애들이 원거리를 빨리 조져줘야지 이상적인데.
어, Gatling, Gatling.
아, 씨발, 이거, 사이, 사이킥 너무 많이 썼다.
아 자폭?
네.
자폭됐음?
네, 사, 사이코 파워 너무 써가지고.
<laughs>
아, <laughs> 아, 이거 설정이 됐네. 사이퍼. <laughs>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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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피님 옆에 옆에.
에.
아, 그 옆, 옆이란 게 무슨 말인가 했네. 아, 지금 앞에 존나 많아가지고 누, 누구
누구의 옆인지를 말해줘야지.
아이고.
옆이라
누구의 옆인지를 말해줘야지.
지피님이라 말했잖아요. 지피님.
그냥 계속 옆에만 들림. 아, 씨발, 안 돼!
아이고, 아이고.
낚였다. 아, 망했네?
살리고.
아, 아니구나. 살려줘.
와.
아, Gatling gun 잡았다. 아이 개새끼 저거.
와.
Gatling gun이 진짜 아프다.
어, heal pack 쓸게요, heal pack.
아, heal pack, heal 있을 텐데?
모이세요, 모이세요.
위에? 아이.
계단 계단. 어, 오케이.
Use this healing, veteran.
총알 필요하신 분?
My beloved says you should share the ammunition. Don't you tell me what to do!
갑시다.
어, 갑시다.
지금은 전부 다 쪼렙이라서 farming이 좀 잘 안 돼 있어요. 그래서 다들 이제 그냥 죄수복 입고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진짜 나왔네.
근데 이거 스토리가 어떻게 되는 거야? 왜 죄수복 입고 있는 거야?
Bombs and unguents.
짬 때리는 거지 짬한테.
스토리는 정식 버전 나와야 뭐.
예. 야, 도시가 위험하니 너한테 짬을 때리겠다.
한글이니까, 아, 이거 하나밖에 못 쓰네? 제일 낮은 사람 쓰셈.
누구 쓰세요? 저는 안 써도 돼요.
예, 이미 쓰고 감.
오케이, 끝났네.
아이고.
If only we weren't confined to such utilitarian passageways.
어? 뭔 소리야?
하오 하운드.
개소리. 개소리!
오케이, 컷.
아, 개씨발, 존나 무서워.
와.
키도 못.
여기 있어 바 같은데.
아니 이거 사이키, 사이코 파워 되게 불편하네 쓰는 거.
<laughs> 라스가 반동이 좀 세다.
와, shotgun. 존나 아프네.
초반에 나 shotgun 때문에 죽었음.
와, 씨발, shotgun 오잖아. 지금 로얄님 혼자임.
예. 따라잡스.
아이, 씨발, 무서워라.
저기 또 heal pack.
뒤, 뒤, 뒤 갔다, 뒤.
Heal station.
어, 뒤.
아씨.
Nice 컷.
근데 저 오그린 저 새끼는 피하기 너무 힘들어가지고 걔는 그래도 좀 피하네요.
어, 여기 heal.
두 개밖에 못 쓰네. 일단 저 하나
지피님이 쓰면 되겠네, 지피님.
한 명은 또 쓰셈.
네, 제 쓸게요.
한 명, 젤, 예, 젤리마리님.
네.
저 아마 여기 들어와 있는 동그라미가, 하, 동그라미 한 칸씩, 동그라미가 한 칸 있는 것 마냥 전부 다, 아니, 저 동그라미 하나가 보라색 한 칸을 지워주나봐.
아니에요, 다 지워줘요, 보라색.
아니, 다 지워져요, 그냥.
아, 그러면 동그라미가 세 개씩 줄어들어.
동그라미? 무슨 말이?
아.
그 heal kit에 보면은 아마 처음 가면 그 동그라미가 뽀롱뽀롱하고 빛이 나와 있을 거예요.
아, 그래요?
아, 아, 그거?
뒤, 뒤, 뒤.
예, 맞아요. 그거 초록색만큼 채워줘.
뒤, 오그린. Plague Ogryn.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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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그린, 오그린, 오그린!
Bulwark 저거 사이커한테 아무것도 아닌데 사이커 없으면 진짜 있고. 베테랑 스킬을 쓰고 안 쓰고 차이가 엄청나게 커가지고 오십 퍼센트라고 써있는데 실제로는 이백 퍼센트가 백 퍼센트.
어, 백오십 퍼센트 이런 거 아니야?
야, 천장 봐봐라.
왜 물이 떨어지냐, 근데 천장에서.
집센, 물센.
여기 지하 아니에요?
아, 어?
파이브 시티니까.
그런가?
근데 하늘이 보이네?
그래서, 그래서 하는 말인데.
어.
그러면 하, 하수구물인가?
그럴지도. 아, 씨발, 뭐야, 옆에!
어디요?
원거리부터 잡고 갑시다, 이거.
오그린이다.
오거리는, 이렇게.
컷! 오그린 컷.
Gatling 숨어있음.
오우, 사이코,
아, 날 쐈어!
<laughs>
사이코가 날려버렸어요. <laughs>
Bitter work, but at least the Emperor's with us. You hear that, beloved? He's talking about you.
어? 제 자폭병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아, 씨발, 놓쳤다.
지금 베타 신청 스팀 상점에 가시면은 참가 키가 있으면은 그거고요.
We go down here, we're not.
배터리 부족. 배터리 찾아서 넣어야지.
여기, 여기 있는데 잠시만요. 아 씨발 뭐야. 아우 이거 이거 좀비 새끼 이거 이거 아 뭐뭐 뭐뭐 뭐뭐.
아 수류탄 수류탄. 아 존나 아파.
보머 하나 컷.
됐어요.
보모가 아이 딱 두 개밖에 안 해.
어.
던지기 도망치기 딱 두 개밖에 안 해. 개빡치네.
에이아이 개 야가 야가 개 야가 빠지게 에이아이 잘해놨다.
로빈님 치료요 치료. 뒤에서 치료. 치료가 필요하네.
저 어제 풀 체력이라
내려갔네. 망함.
아니 이게 어떻게 어떻게 싸죠 저기 저거 에이아이. 내가 엄폐물을 이게 엄폐물이 엄폐물처럼 생겼는데 엄폐물이 아니야 이거.
내려와요 내려와.
네.
엄폐물이 어떤 것. 어, 저 무슨 뭐
엄폐물 무시하고 막 쏴 이 새끼들. 근데 맞아져 그게 또.
교회 같은데?
We are safe in the Emperor's hands, even if the pilot seems
나 총알 없어. 그만 먹어.
그러니까 혼자 누가 다 먹는 거야 지금.
저요.
자폭 자폭.
오!
안돼.
와!
와 존나 아파.
어, 날라갔어.
아 씨발 피 다 까였네.
야, 총알.
Fill your pouches, soldier!
아, 지, 지금 쓸 필요는 없는데. 아 쓴 거 아니구나.
어, 원거리를 잡아내는 법 알아. 알겠어. 총 쏘기 전에 달려가서
막 애들이 군대 단위로 다녀라서.
한 대 맞고 두 대 친다라는 전략으로 가겠습니다.
<laughs> 어, 어, 하운드.
개 개 개.
아 이거 리볼버 장전 너무 빡센다.
주보가 딜 엄청 세다던데.
수류탄!
어, 나 씨발 또 터졌어.
어, 술탄, 술탄.
아, 수류탄 너무 취약해.
씨,
폭탄맨 죽임.
아, 애들 오다가 불타 죽네.
화면이 팀 킬.
탄환. 저, 저기도 탄환, 탄환 많다. 수류탄 필요하신 분?
탄환이요?
Whoa, that's a good shot!
음, 뭐야, 뭐야.
아이 씨발 존나 오네.
Have a grenade, heretic!
수류탄 하나 깝니다.
Headhunting! Reloading! There is cover! Pick your shot! An executioner could do no better!
오,
내려갑시다.
어, 뭐야.
Down into darkness.
아, 새끼들 너무 잘 숨어. 못 쏘겠어.
Getting dizzy!
뭐야, 뭐야, 뭐야. 으, 아파라.
Got a tox flamer! Got the tox flamer! Ah, oh, scab gunner!
<laughs> 죽는 소리 참.
넘어가게, 뭐, 올, 몰려오기 전에 heal kit 하나 쓰고 갈까요?
다 죽어가네? 하지만 지금 쓰기 너무 아까운데.
Stop getting in the way!
또 heal 그거 있는 거 아니에요?
야, 내가 써야겠다. 쓰면 모여요.
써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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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요.
라마크 주변에 집합!
Healing right here, soldier!
어, 야, 사우나 온 것 같구만.
총알, 총알 필요해요? 총알? 총알 필요해요?
아, 괜찮아, 괜찮음. 괜찮음, 괜찮음.
아, 괜찮아요? 네.
갑시다.
사우나 온 것 같고 좋구만. 저 몽키 스패너 모양은 그냥 수집품임?
Cast you to hell!
그냥 약간 보상 조금 더 주는.
저 돈, 돈. 저 모아야지. 돈 줘, 돈 더 줘요. 돈.
야, 근데 큰 거 오나보다 전투가.
Med station!
에이, heal, heal. Heal station. Heal 쓰기 아, 아까운데.
어, 젤리머리님, 젤리머리님.
Grenadier.
네.
보라, 봐봐. 보라색 있는 사람은 한 칸씩 없어져. 여기 있는 요 파란색이. 그치? 지금은 빨간색 두 개가 올라갔잖아.
네.
어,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런가 봐. 어, 그래서 그런가 봐요.
그래서 보라색 칸 하나씩, 저 파란 칸 하나가 사라진다 라고 생각하면 돼.
Don't know why anyone would choose to go into
그렇군요.
아니, 그냥 사람 한 번 쓰면 하나씩 사라지는 거.
prison.
아니야, 그, 그 사람이 보라색이 있으면, 뭐 heal이나 보라색이 있으면 사용할 때마다
주사 한 번당.
The Emperor's with us, so it doesn't matter how big the bolts are.
없어지는 것 같아.
보라색 칸 이거 다 지우는 것도 아니던데 보니까.
보라색은 잘 모르겠어요.
어, 보니까
난이도 높으면은 보라색 칸 남아요, 저거. 다 안 치워줘.
I'll make you beg for death!
Emperor's Judgment. 이거 보스전, 보스전.
어쩌전이다. 오, 사건이다.
보스 무장 다양하니까 조심.
Engaging priority target!
오,
쟤 뭐야?
붙어서 패요, 붙어서. 씨발.
다굴 시간이다. 아. 어, 이 새끼 이거 마울러네?
오!
아, 보스가 나올 때마다 무장이 다 달라지는구나, 그냥. 어쩔, 근접이랑
어, 제가 쫄깃,
오!
원거리가 랜덤이네요, 보니까.
야, 바꿨어, 얘가. 바꿨어.
칠팩 썼음, 중앙에.
오케이. 서로가 서로 엄호해주고 다굴 타임!
어우,
Sharpshooter skill 쓰고
근데 까버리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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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땅이들 많아. 땅땅이들 많아.
어, 씨발, 뭐야, 이거.
어,
오케이.
어, 샷건, 샷건.
아, 보스 무장 계속 바뀌는 건 좋긴 한데. 이래서 보스 종류가 좋고 없을 것 같아. 하나에 진짜 힘 많이 들었네. 어우.
쉴드 깨졌다. 다굴 타임! 이 층에 Gatling gun.
아씨.
어, 뭐 쉴드 켰어.
아씨. Gatling gun. Gatling gun이니까 저격수인가.
어, 샷건, 샷건.
그래도 거의 다 왔어. 쉴드 까졌다. 죽여! 오!
오,
아직 안 끝났음.
뭐야, 아니야?
죽여야 돼.
곧 있으면, 곧 있으면 나갈 수 있어, 곧 있으면.
보스 부활해서 이제 카오스로 변함. 카오스 데몬으로.
카오스 데몬이 된다고?
총알, 총알, 총알 써요, 총알. 총알 가져가요.
깼는데?
설마 그걸 믿었음?
어휴,
깼는데?
깼음.
농담이 농담.
어,
게임에서 카오스 데몬이나 카오스 스페이스 마린은 안 나온다고 이미 말해가지고
그럴 판권 살 돈이 없었다.
돈이 없다기보다는 그런 초인을 상대할 준비가 안 되었다는 거.
밸런스가 안 맞잖아요.
아, 우린 그냥 이미
초인들이 나오기에는 너무 그러니까 주인공들이 나약한 인간이라서 뭐 대략 그런 것이야.
얘네들이 그걸 이겨내면 그 말 그대로 그게 기적이지.